안녕하세요. 원씨엔씨 코리아의 한정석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투디 밀링에 대한 기능 중 하나를 알려드리고자 해요. 어, 우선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다시 소통하게 되어 기쁘고요. 오늘 어, 유월 말일인데요. 밖엔 비가 주룩주룩 내리고 있어요. 자, 빗소리가 좀 나긴 하는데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원씨엔씨는 투디 기능에서 쓰리디 모델을 불러오는 기능이 기본적으로 포함되어 있어요. 다른 캐드캠에서는 쓰리디 모델을 불러오기 위해서는 추가 비용을 지불해야 되지만 원씨엔씨는 그냥 사용하시면 돼요. 저렴한 비용에 쓰리디 모델을 그대로 불러와서 작업할 수 있는 캐드캠은 단언컨대 원씨엔씨밖에 없어요. 자, 어떻게 작업하는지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할게요. 자, 준비하는 동안 여러분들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데 크나큰 도움이 됩니다. 자, 기존에 어, 작업하고 있는 창에다가 그대로 다른 도면을 한번 불러와 볼 거예요. 어떻게? 자, 파일에서 작업 창에 불러오기를 눌러서 적당한 샘플을 하나 찾아보도록 할게요. 자, 쭉, 어, 요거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열기에서 기존 작업창에 불러왔어요. 자, 요렇게. 그죠? 자, 어, 여기에 보면 이렇게 쓰리디의 글자가 있는 걸 볼 수 있죠. 자, 일단 지금 요거는, 어, 잠깐 감춰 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어, 한 가지 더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원씨엔씨에서는 그림 파일을 불러와 가지고 여기다 이미지를 추출해 가지고 이미지 외곽선을 추출해 가지고 이렇게 넣을 수 있어요. 한번 그것도 보여드리고 글자를 한번 조각해 보도록 할게요. 자, 파일에서, 어, 쭉 내려보시면 이미지 외곽선 추출이라는 기능이 있어요. 얘를 딱 누르시게 되면 원하는 이미지, 사진이나 또는 그림, 캐릭터 등을 선택할 수 있어요. 그 중에 멋져요 라는 걸 한번 열기해 볼게요. 적당한 위치에다가 놔 볼게요. 자, 이동되는 위치예요. 그리고 이미지를 자동으로 임계값을 가지고 추출하는 기능을 사용을 할게요. 자, 확인 누르면 가운데 딱 만들어지면서 여기에 그림의 외곽선이 생성이 된 걸 볼 수 있어요. 지금 현재 이거 생성된 것들은 도면 성분으로 바뀐 거예요.
자, 여기는 모델이죠. 이 모델에다가 이 투디 형상을 이렇게 투영, 붙일 거예요. 어떻게 붙여, 붙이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붙이고자 하는 걸 이렇게 드래그해서 선택했습니다. 그래서 자, 투디 밀링에 있는 다 기능들이에요. 여러분들이 투디를 사용하신다면 현재 보고 있는 영상을 그대로 따라해 보실 수 있어요. 자, 이동해 가시면 여기에 뭐가 있냐면 어, 투영이라는 게 있어요. 요, 요 아이콘을 이쪽으로 좀 빼놓을게요. 자주 쓰는 것들은 이렇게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눌러서 이렇게 빼놓으시면 돼요. 자주 쓰시는 건. 자, 여기 이렇게 가서 보시면 나오죠. 선택한 속성을 평면 또는 surface에 투영한다고 나오죠. 먼저 선택하고 얘를 눌러볼게요. 눌렀더니 surface 투영이라는 창으로 갔고요. 여기서 surface를 선택하고 또는 평면, surface를 선택하고 확인을 누를 거예요. 자, 그러면 하단에 설명이 나오죠. 투영시킬 surface를 선택하라고요. 저는 이 surface를 선택할 거예요. 선택했더니 어떤 증상이 생겼냐면 위에 있던 게 이 surface 면에 투영된 거를 볼 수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자, 투영을 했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이제 여기서 어, 그림은 필요 없으니까 그림은 빼보도록 할게요. 다시 이미지 외곽선 축출 가셔가지고요. 그림 off 하시면 그림이 이렇게 사라지죠. 자, 스페이스바 눌려, 눌러서 정면으로 보고 가운데 있는 필요 없는 것들은 이렇게 해서 삭제를 할 수가 있어요. 자, 어때요? 이 surface 면에 멋져요가 이렇게 생성된 걸 볼 수 있죠. 자, 요걸 한번 조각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어, 우리가 투디 밀링에 가시, 가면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죠. 자, 이 중에 쓰리디, 전체 쓰리디 홈 가공이라는 걸 선택해서 작업을 할 수 있어요. 자, 눌러보겠습니다. 현재 이걸 작업, 이걸 누르게 되면 화면에 보이는 모든 도면 성분을 다 조각하는 거고요. 원하시면 선택해서 그것만 가공할 수 있으세요. 그죠? 이제 빼고, 자, 선택해서 했지만 그냥 요거 선택해서 화면에 작업창에 있는 모든 걸 선택하는 걸로 해보, 해보겠습니다. 자, 쓰리디 전체 쓰리디 홈 가공을 눌렀어요. 그랬더니 바로 요런 그림이 나오면서 작업 공구 선택으로 갔죠. 공구 누르고 조각도를 하나 선택해 보도록 할게요. 조각 적당한 거 선택했습니다.
모양이 바뀌는 걸 볼 수 있죠. 공구번호 주고 회전속도 어, 원하는 만큼 주시고 피드, 자, 뭐 한 천이백 이렇게 줬습니다. 자, 기계 좌표계 있으면 선택하시면 되겠죠. 자, 절삭유 필요하시면 쓰시면 되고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다음 눌러보겠습니다. 다음 눌러서 급이송 안전거리를 내가 뭐 한 이십으로 주고, 다음에 안전진입거리는 일 밀리미터에서 Z 가공부 상단 제로로 해서 다음, 다음에 다단 깊이 있으면 넣고 없으면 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마침 해보도록 할게요. 그랬더니 싹 이렇게 해서 나오는 걸 볼 수 있죠. 자, 그러면 오른쪽 눌러서 좌측 버튼을 더블 클릭해서 시뮬레이션을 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너무 빨라요. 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따라가는 걸 볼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어, 할 수 있더라. 자, 지금 현재 보여드린 거는 여기서 이미지를 추출해 가지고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보여드렸고요. 자, 다시 아까 투디, 자, 투디, 쓰리디로 이렇게 투영해 놓은 걸 가지고, 이 투디를 가지고 음, 글자를 가공하는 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기존에 어, 쓰리디도 있고 다음에 투디도 있죠. 자, 투디 기존에 만들어져 있는 걸 한번 어떻게 돼 있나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현재 어, 이건 이제 쓰리디에서 하는 거고 이건 투디에서 하는 거예요. 자, 투디 더블 클릭 해서 다음, 자, 이렇게 선택을 했고 다음, 다음, 자, 없음, 마침 해가지고 작업된 걸 볼 수 있죠. 자, 더블 클릭해서 시뮬레이션 확인. 어, 이렇게 지금 이렇게 하게 되면 볼 수가 없으니까 더블 클릭, 시뮬레이션, 자, 공작물 모델을 선택하는 걸로 해서, 자, 그러면 이렇게 투디지만 쓰리디처럼 작업할 수 있는 기능이 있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음, 자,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투디 밀링에서 쓰리디 조각 가공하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고요. 기본적으로 원씨엔씨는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자, 불러오시기, 불러오기 하면 여기에 파일명, 파일 형식이 있죠. 파일 형식에서 이러한 것들을 다 지원을 하고 있어요. 자, 오토캐드를 불러올 수도 있고 디더블유지, 아이지에스 파일도 불러올 수 있고요. 스텝 많이 쓰죠. 스텝이라든가 또는, 어, 에스티엘은 주로 이제 레이저 포인트 값이나 또는, 어, 스캐닝 한 데이터 아니면 엑스티, Parasolid 모델을 또는 solid 파일을, 솔리드웍스 파일을 바로 다이렉트로 불러와서 작업하는 거에 전혀 문제가 없어요. 또한 여러분들이 작업한 쓰리디 도면이 있다면, 쓰리디에서 있다면 내보내기에서 이러한 파일명으로도 내보내서 보내줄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원씨엔씨 투디에서는 쓰리디 모델을 불러와서 그걸 가지고, 어, 투디 작업할 수 있는 기능이 있더라 하는 걸 오늘 설명드렸어요. 자, 다음에, 어, 더 멋진 영상으로 여러분들과 다시 만나도록 하고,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감사합니다.